현직 강사로서 아이들의 얘기를 자주 듣다 보면 지금의 학교는 예전과 굉장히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. 그중 크게 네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학생 수입니다. 지금 수많은 중고등학교의 학생 수를 물어보면 한 반에 평균 이십삼 명에서 이십사 명 정도가 됩니다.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한 반에 사십오 명까지 있던 저 때와 비교하면 거의 절반가량이 줄었죠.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으니 왜 교육 업계의 전망이 어둡다는 얘기가 나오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두 번째는 방학 기간입니다. 방학이 엄청 짧습니다. 특히 여름방학은 그저 명절 연휴 수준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 이번 여름방학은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일주일에서 구 일입니다. 방학의 기본은 한 달을 넘어 두 달까지 쉬던 저로선 이게 방학인가 싶습니다. 코로나의 여파도 강하고 요새 아이들은 토요일 수업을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총 수업 일자의 부족 때문인 것으로 여깁니다. 세 번째는 짝꿍입니다. 짝꿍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코로나 때문에 다 일렬로 거리를 띄우고 앉기에 짝꿍이 없습니다. 그 예전에 교실에서 자리 바꿀 때 돼서 막 자리 추첨하면 같이 앉고 싶은 애가 있어서 혹은 같이 앉기 싫은 애가 있어서 제발 제발 하면서 빌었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. 다 떨어져 앉아서 수업을 들으니까 짝꿍이라는 개념이 생소합니다. 물론 요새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져서 도로 다시 책상에 붙여서 짝꿍이 있는 수업을 하는 학교가 점점 늘어나고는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같은 반에 얼굴을 모르는 애가 있다는 겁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매번 마스크를 쓰고 밥도 따로 먹고 짝꿍도 없다 보니 자연스레 아이들이 서로서로 덜 친합니다. 아니, 엄밀히 말하면 친한 애들끼리만 더 친합니다. 즉 같은 반인데도 얼굴을 모르는 애들이 있다는 겁니다. 같은 반인데도 얼굴을 몰라서 체육 시간에 어쩌다 얼굴을 봤다 이런 수준입니다. 심지어 학원은 삼 년을 같은 반이었는데도 서로 거의 얼굴을 모릅니다. 이렇게 지금의 학교는 학생 수도 굉장히 적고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까지와는 꽤 다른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요즘 학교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